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한 인물 준비했고 정보 제공해 드릴게요. 천구백구십삼 년 오월 십육 일 성별은 여자입니다.
나는 내가 나이가 있으니까 구십삼 년생들은 어리게 느껴져. <laughs> 이 친구 이쁘죠?
굉장히 예쁩니다.
사람들 볼 때 착하죠?
네.
그죠?
예.
그만큼 남한테 베풀으라는 수를 갖고 있고요.
음.
얘가 아빠 구실을 해야 되는 걸 갖고 있네요, 이 친구가.
어,
아빠 구실은 뭐냐면 내가 돈을 벌어서 가정을 꾸려나갈 수도 있고 가정을 일궈야 된다.
아,
집안이 그렇게 큰 부자는 아니었던 걸로 보여지는데 내가 볼 때는 부유한 집안의 자손이 아니라 이 친구 타고나게 내가 여성분들은 사월, 오월, 유월에 태어나면 좋다 그랬죠.
음,
내 복을 내가 갖고 있다 이렇게 봐야 돼.
음,
이분도 사십오 세 전에 내 돈, 내 금전을 까먹으라는 큰 돈을 까먹으라는 수를 필히 갖고 있어요.
음,
나는 이분도 연예인일 거고 왜 연예인분들이 이런 팔자를 갖고 있는지 진짜 궁금해.
음,
큰 돈을 좌지우지하고 만지는데 꼭 초년 돈은 남한테 크게 뺏기는 수를 갖고 있네. 근데 이 친구 타고난 거는 부모 가족한테 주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할 거고 회사 쪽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 싶고 올해 사, 사고수, 수송, 수술수, 소송수, 관재수 이런 것들 조금 시끄러울 수를 갖고 있어요.
음, 예, 예,
하늘이 치고 땅이 친다 하는 수를 갖고 있다. 그러니까 올해는 이분은 무조건 교통사고부터 금전의 손실 같은 거 굉장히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올해 아니면 회사가 바뀔 수도 있고 회사 이동 변동수도 어느 정도 갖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문서 이동 변동수니까.
예,
근데 그게 부딪히고 깨지는 거라고. 그렇게 좋은 건 아니야. 이분은 웃긴 것도 말해줄까?
예.
양쪽에 스피커를 갖고 있네.
스피커?
스피커, 마이크 말고 스피커.
네,
널리 퍼져나가잖아 이게 스피커면. 스피커가 뭐야? 소리 울려주는 거잖아.
네.
그걸 두 개나 갖고 있어.
좋은 거예요?
말로 먹고 살든가 노래를 하든가 내 말이 뭘 널리 퍼지니까.
아, <laughs> 가수입니다, 이분은.
그래.
예.
스키, 스피커 말귀를 되게 못 알아듣네. 스피커를 양 사이드에 두 개나 갖고 있어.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일을 안 해요.
네.
두 가지 일을 하는데 다재다능하다. 근데 이분도 신경계 계통이 약해요.
네.
자궁 쪽도 약하고.
음,
신경계 계통이 예민하고 약하니까 그런 쪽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관절이 약하다 이분이 자체에 나와 있다고.
음,
그리고 인물도 뽀얄 거야. 피부가 뽀얀 피부지 까만 피부가 아니야.
오해합니다.
다 이게 나오는 게 아니라 이분 수에는 딱 떨어지게 나는 뽀얗고 쬐끄맣다 나와 있어.
네.
크지 않아. 왜 크지 않아? 신경이 예민하니까.
네.
자, 그리고 활동할 때 열일곱부터 얘는 이 친구는 어떻게 보면 일곱 살 때부터 그 끼가 나왔다 이렇게 보여지거든. 어린 시절부터 자기가 끼를 <laughs> 발동을 해야 되는 거야. 자기 주장이 강하고 자기가 짊어지려고 하는 심성이 강하고 남하고 부딪히고 시끄럽고 이걸 싫어해. 그냥 웬만하면 참고 조용히 넘어가려고 하는 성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인품은 됐다 이렇게 봐야 돼요.
음,
어, 착해서 된 게 아니라 내가 싸우기가 싫어. 사람들하고 주변 사람들하고 시끄럽기가 싫고 웬만하면 그런 것들을 안 부딪히려고 하는 편이야.
음, 음,
그래서 진짜 큰 돈이 되기는 이십칠 세 이후부터 큰 돈이 되기 시작했고 열일곱 살 때부터 인기몰이를 하는 기운을 갖고 있어.
네,
이 친구가 몇 살 때 뭐 어떻게 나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열일곱 살 때부터 인기몰이를 하게 된다 이런 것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십 대부터는 웬만히 알아졌을 거야.
네.
웬만히 사람들이 알고 알아보게 되고 이렇게 됐을 거라고.
맞아요. 맞아요. 예,
이분은 운이 그렇게 흘러갔어. 근데 진짜로 운이 잘 흘러간다? 이분은 지금도 돈 잘 벌고 있는데 금전적으로 인연이 굉장히 많다니까.
맞아요. 아, 굉장히, 네, 엄청난 분이에요.
가, 노래한다 그랬죠?
네,
노래만 하는 건 아닐 거야. 이 사람은 투잡이야.
네, 연기도 같이 합니다.
다리를 두 갈래로 벌리고 있는 분이야.
네, 두 가지 다 잘합니다.
그죠?
예.
어, 그래서 잘하는 게 아니야. 노력해. 노력하는 친구야. 타고난 기질도 있지만 이 친구는 되게 노력하는 친구야. 근면 성실하다 이렇게 볼 만큼 평판도 좋은 친구지 절대 나쁜 친구가 아니야.
음,
다만 남편으로 인한 덕은 그렇게 크게 있다라고 나는 볼 수가 없다. 그 부분에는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인물은 잘났고 남자가 잘난 놈이 들어올지 모르겠지만 나하고는 부딪히는 기운이라 미안하게도 이혼수는 있을 수 있다.
네.
결혼을 하면.
어때요? 지금 연애운, 애정은 좀 어때요, 이분?
어, 이분이 지금 연애운이겠어? 몇 년 전에 들어오지 않았나? 이분이 남자가 들어왔으면 몇 년 전에 들어왔을 것 같은데.
아, 있었는데 헤어졌었어요.
어, 원래대로 하면 몇 년 전에 들어온 분하고 지금부터는 결혼운으로 가는 수라고 봐야 돼. 결혼수가 있다라고 봐야 되는 나이에 들어와 있어.
저요?
어, 결혼 얘기 안 나왔었어요?
지금 얼마 전에 그 연애 소식이 있었어요.
결혼한다고?
아니요, 연애를 한다고. 새로운.
그죠?
네,
결혼수로 들어가는 시기야. 근데 남자분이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이분 수에 이혼수가 불거져 있다는 건 두 분이 성격 등이나 이런 것들로 안 맞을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있어.
네.
이분은 양보하는 걸 좋아하는데 그 남자분은 고집스러운 분이 들어올 수 있어. 배우자로는. 내 주장만 내세우는 이런 기질이 있어. 남 누구예요?
남자요?
남자도 그렇고 여자분도 그렇고.
아, 아직 말씀드릴 수 없었고, 이 남자분과 어떻게 될까요?
응.
올해 넘어간다 그러면 내년에는 결혼한다는 소리가 나올 것 같은데. 계묘년을 지나면, 계묘년은 이 친구가 별로 편치가 않기 때문에 올해 이수를 넘어간다 그러면 갑진년에는 결혼한다 소리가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네. 네.
근데 그렇게 빨리 결혼을 하나?
이분은 가수 아이유 씨입니다.
그 친구가 나이가 이렇게 많아요?
예.
애기 아니야? 나는 이십 대로 알고 있는데.
어.
<laughs>
아이유 씨는 아시네요, 선생님.
이쁘니까.
어,
옛날에 어디서 봤더라 아이유 씨를. 하여튼 요, 요만해갖고 이뻤어.
네.
그래서 알아요.
어,
응. 가끔 우리 엄마 집에 가면 티비를 보는데 아 이쁘다 이렇게 간만에 본 친구 중에 하나예요.
네.
그래서 그분을 알아요.
아,
그 다재다능하지 않나? 응.
네네, 맞아요.
예인은 누구고?
배우 이종석이라는 분이에요.
이종석 씨가 누구지?
보여드릴게요. 모델 겸 배우인데. 이분이요.
오, 써놨게 나왔다. 아, 이분이요?
네.
얼굴이 어찌 닮은 느낌이냐? 이 닮았다는 소리 많이 안 들어요?
그러고 보면 좀 닮았네요.
이분이랑 사귄데?
예.
어, 잘 되기를 바라야 되겠네요.
결혼까지 갈까요?
음, 내가 금방 다시 말해줄게요.
네.
이분이 어떤 분하고 결혼을 하던 이분은 남편한테 맞춰주려고 할 거예요.
네.
우리 아이유 씨는.
네.
근데 그 남편분은 누가 됐든 고집을 내세우게 될 거야. 그래서 성격 차이로 좀 찌그락찌그락하고 이혼수가 없지 않아 있어. 참지 않으면. 그 이종석 씨가 결혼을 하든 다른 분하고 결혼을 하든 이분 남편 수가 그래.
음,
그러면 남편이 나한테 맞춰주면 시댁으로 인한 애로라도 겪을 수 있다 이렇게 말해줄게요. 그러니까 갑진년에는 결혼한다는 소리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때는 결혼수가 있어요. 정확하게. 어, 왜? 자식도 들어오고 남편도 들어오니까. 그 수에는.
음.
이렇게만 대답할게요.
네.
음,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